엠마오 연구소.
그러니까 홀리컴뱃 통해서 제가 알게 된 보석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이츠학 아카데미 채널이.
네.
그래서 왜 제가 라이브 때 막 그 구독자 늘려달라고 제가 막,
네네. 아, 맞아요. 그때 저도 굉장히 놀라가지고 <laughs> 무슨 일이 벌어졌나.
네, 제가 아, 왜냐면 너무 어, 불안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잘 만드시는 채널인데 혹시 그만두실까봐 구독자가 안 늘어서 그래서 아니에요 하셔야 돼요 약간 이런 마인드가 있었거든요.
아, 네. 음, 네.
그래서 가볍게 성함하고 약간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츠학 아카데미라는 채널을 작게 운영하고 있는 이삭이라고 하고요. 제 이름 이삭을 히브리어로 읽어가지고 이츠학, 그리고 아카데미 이렇게 붙여가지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성서대학교회에서 파트 전도사로 봉사를 하고 있고요. 성서대학교 학부, 성서대학교 엠디비, 그리고 내년에 성서대학교 티에이치엠까지 이제 계획 중입니다.
처음에 이츠학 듣고서 저는 성함이 마지막 글자가 학인 줄 알았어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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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It's 학 해가지고 학 아카데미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It's 학 아카데미. 근데 걔가 이삭을 읽은 게 이츠학이었고, 일단 놀랬던 거는 그 감성과 이성의 조화가 잘 잡힌 채널 같다.
네, 맞아요. 음, 아, 감성이요, 제가?
네, 일단 영상미라든가 영상을 구성하시는 센스라든가 아니면 왜 어떤 분 초청해서 같이 대화를 할 때도 있잖아요.
어, 그래요? 네.
그러니까 왜 굳이 대화체로 저걸 녹화했는지도 알겠고, 그러니까 대중 친화적이면서도 공부나 이런 것도 굉장히 탄탄해서 너무 좋은 사역자를 만났다는 느낌이었어요.
네네네. 음, 아.
그래서 일단은 신학을 공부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돼요?
아, 이거는 제가 진짜 썰을 한번 풀어보고 싶었었는데, <laughs> 제 채널에서 풀지 않고 <laughs> 여기서 풀게 되네요.
네,
네.
네,
사실 별거는 없었어요.
네.
저는 아버지의 가스라이팅에 저항하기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신학이라는 거는.
아, 오히려 저항하기 위한, 어.
네. 아버지가 이제 목사님이신데, 아버지는 엠마오 연구소 구독 안 하시니까,
네,
이제 합동측 목사님이셨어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제가 목회자 자녀로서 이 말도 안 되는 예절 교육들을 받고 자랐었죠.
네.
뭐 목사님 자녀는 이거 하면 안 된다, 이거는 해야 된다, 뭐 모범이 돼야 된다 이런 것들.
음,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납득이 안 되는 거예요.
네.
뭔가 제가 납득을 했으면 어, 어, 아, 그러면 그렇게 살아야지. 그리고 성경에 대해서도 아, 이거는 이렇게 돼서 이거니까 해야지. 뭐 그러는데 전혀 납득이 되지 않는데 아버지도 사실 잘 모르셨어요.
음흠.
목회 그리고 상담 이쪽에서는 탁월하신데 이 약간 공부 쪽에서는 좀 부족하셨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음,
그래서 제가 중학생 때 그 성경 구절에 대해서 질문을 했어요. 아버지한테. 창세기 이 장 오 절인가 육 절인가에 보면은 거기에 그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지 않았다라는 이, 그 문구가 나온다. 그러면은 아담과 하와 시대 때는 비가 안 내렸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어요.
음,
그랬더니 비가 안 내렸대요. 납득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현대 과학적으로 이게 맞는 일인가?
음,
뭐 하늘에 물층이 뭐 이거 갑자기 뭐 무슨 소리지? 근데 아버지는 계속 저한테는 목회자가 되라고 얘기하고 저보고 총신대 무조건 가라 그러고 예, 그거가 싫었었어요. 한편으로는 아, 내가 공부를 해가지고 내 스스로가 뭔가 납득을 해야겠구나, 이거 말고는 답이 없겠구나라는 생각도 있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성서대학교의 아버지가 또 거기 출신이셔가지고 아, 뭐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고 했는데 뭐 붙더라고요. 예, 그래서 편입해가지고 붙고 전공 과목 성서학을 이제 공부를 하는데 아, 너무 재미있는 거예요.
음.
제가 아버지한테서 못 들었던 내용들, 또 성서대학교가 초교파다 보니까 그 균형 있게 잘 가르쳐요.
아. 네. 어.
그래서 자유주의 신학이 뭔지 배우고, 또 감신, 한세, 뭐 한신 이런 데서 하는 얘기가 뭐고, 또 총신에서 뭐를 가르치고, 그런데 우리의 입장은 복음주의권이고 우리 설립자의 마인드는 이거니까 이거를 좀 존중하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가르치는데, 아, 너무 균형 있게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으니까, 그래서 학부는 이 년 동안 공부를 했지만은 그때 많이 공부를 좀 했었어요.
음.
신앙 서적들, 신학 서적들, 그리고 성경도 좀 많이 읽었었고, 그러다 보니까 학부를 졸업할 때쯤 되니까 이제 제 나름대로의 신학의 체계가 좀 잡히더라고요.
아, 특히 원어를 너무 잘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잘하는 건 아니고요. 좋은 선생님들을 만났어요, 제가.
아, 특히 창조과학 얘기하실 때 그 엘에 대한 설명을 히브리어로 풀었잖아요.
네네네.
좀 진짜 너무 신선했거든요.
네. 음,
그 영상 보고서 아, 원어를 아는 사람이 이렇게 멋있구나를 딱 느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 모든 것들이 한 이 년 동안에 거의 집중해서 공부한 결과였다라는 거죠.
네, 맞아요.
와. 근데 또 영상을 보면은, 그러니까 아까 말했지만 영상 편집하시는 거라든가 아니면은 영상 뒷배경 집안의 공간을 구성하시는 거라든가 예술적인 감각이 좀 상당히 뛰어나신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음. 어, 칭찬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뭔가 그런 예술적인 경험을 하신 게 있었을까요, 원래?
저는 예전에 음악을 좀 했어요.
아,
이게 개척교회 목사님 자녀의 숙명 같은 건데, 이게, 이게 없으니까 개척교회는. 그래서 어머니가 이제 하시다가 스페어가 있으면 좋겠다.
네.
근데, <laughs> 근데 스페어가 아들이었던 거지.
음.
제가 여동생도 있는데 여동생은 안 됐어요, 이게. 여동생은 이제 밖에 나가가지고 막 사람들하고 블랙컴뱃 하는 거 좋아하고 <laughs> 당차한 친구라 가지고, 예, 저는 오히려 안에서 이제 막 십, 실뜨기 하고 십자수 하고 이거 하는 거 좋아하고 막 종이접기 하는 거 좋아하고 하니까, 아, 얘는 가능성이 있겠다.
아, 그랬구나. 그 동생분 지금 뭐 하시나요, 그럼?
지금 사회복지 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이제 이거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제가 클래식 쪽에 좀 빠져가지고 이제 곡 쓰고 막 이런 것들 좋아하게 된 거예요.
음.
특히 저는 바로크 양식 바흐를 좋아했어요.
어, 네.
그걸 좀 전공을 하고 싶다. 그래서 중학생, 고등학생 때 선생님 붙어가지고 입시 공부를 시작을 했었고요. 이제 가족들하고 같이 이야기하다가 이제 협의를 봤던 거는 그거였어요. 우리 집안은 이거를 이제 돈을 대줄 수가 없다. 어, 그러니까 네가 진로를 바꿨으면 좋겠다.
음.
그러니까 결국은 신학을 해라라는 거죠. 음, 결국에 음악은 못하게 됐어요.
음. 어쨌든 거기서 키웠던 예술적인 경험이 좀 뭔가 반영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그래서 학생 때는 예술적 감각을 키우고 대학 와서는 좀 뭔가 그런 공부의 기틀을 다지고.
네.
그러니까 너무 반가운 게 그거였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런 대중 친화적인 성격과 동시에 어떤 지식에 대한 탐구 두 가지를 동시에 갖춘 분들을 만나기가 상당히 힘들거든요.
네.
그런 점에서 어? 만났다 싶은 좀 느낌이 들었어요.
음, 음.
그래서 유튜브를 발견했을 때도 어, 없어지면 안 돼 막 했던 거였고, 네, 그래서 아마 앞으로도 좀 종종 뵙고 또 이야기 나눌 기회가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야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영상 올라갔을 때 여러분 제가 볼 거예요. 이츠학 아카데미 구독자 얼마나 늘어나. 네. 제가 여러분들 협박할 수는 없겠지만은 그 제 면 좀 채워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근데 분명히 정말 구독할 만한 채널이고 저도 운전할 때 거의 항상 보는 채널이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그런 질문 많이 하세요.
음.
뭐 어떤 유튜브 봐야 되냐? 네, 추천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츠학 아카데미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이츠학께서는 또 거기에 부합해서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 만드실 거고, 그렇죠?
네, 네. 아, 이런 이, 이미지가 이제 박힌 이상 저는 이 단은 못 되고요.
네.
<laughs>
듣기로 이제 새로 기획하신 컨텐츠가 이제 성경 해설 각 권별로 해주실 거라고.
아, 네. 맞아요. 네.
네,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네, 지금 첫 번째로는 갈라디아서 생각하고 있고요.
정말 기대 많이 해주시고 아마 여러분들 신앙생활에 정말 큰 도움이 될 채널일 겁니다. 그래서 저도 다른 채널 도움 받아서 성장했듯이 또 제가 또 누구를 돕고자 하는 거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엠마오 연구소.